이게 트래커 GG에 진짜 신기한 기능이 나왔어요. 보시면은, 예, 보면은 encounter라고 내가 듀오한 사람들 또는 상대로 만난 사람들 상대로 이제 승률을 볼 수 있어. 내가 이걸 봤거든? 일단 썬데이 45%. 썬데이랑 듀오하면은 그냥 45%. 천마씨는 갑자기 70%. 천마가 제일 높긴 하네. 마무아랑 했을 때 73%, 텍스처랑 했을 때 61%, 김지득 43%. 상대로 많이 만난 사람들 근데 진짜 많더라. 이거 이 사람 BCS 플로라 이 사람이 진짜 많이 보긴 했거든요. 이 사람 상대로 승률 44%. 내가 근데 이코님 상대로 승률이 높더라 님들. 이코님 상대로 60번 만났는데 70%임 승률. 내가 은근히 프로 상대로 승률이 좋더라고. 네스 상대로도 66%, 젠지 람지 상대로 61%. 신기하죠? 페가수스님 상대로 155번 만났어. 내가 레디언트 상대로 승률이 괜찮아 나름. 밀리진 않아 막 엄청. G 유도탄 상대로 75%. <laughs> 아 참나. 그래서 이거 기능 재밌더라고. 아니 재밌잖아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 아막 좀 그만 나와라.
아, 아,
아, 석후 잘까 그냥? 태워야겠다.
무기는 바뀌어도
8V 정리해드림.
모든 미사일 발사. 대장전 중.
그러니?
목표 위치 확인 중. 드론이 파괴됐다.
3 3 많은데?
아,
Viper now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처치. 따분하구만.
뒤다 이거. 어, 둘 다 있는 거 아닌가 이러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모든 미사일 발사.
꼈땅.
나이스.
캐리.
오, 와, 이걸 해주네.
Nice.
클러치는 행튜브. 사실 최근에 한 적 없음.
드론 배치 중.
어?
드론이 파괴됐어.
파이프 원.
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
폭발물 전개.
레이나 처치. A에서 적 발견.
아.
좋아.
엥? 지금 D 몰라요?
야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뒤 가야 된다, 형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?
True true tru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, 얘들아, 진짜 왜 그러냐.
나이스.
얘들아.
이렇게 되는 거야.
와, 되는 판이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내 무기들은 깔끔한 그게 아니라면
이게 뭐지, 이거? 나한테 kill 몰아주려고 그러는 거지, 일부러. 삼라 아마겟돈 나왔는데? I have 아마겟돈.
아마겟돈 바로 시원하게 쓸까요?
왜?
모든 미사일 발사. 드론 배치 중.
아, 야, 지라. 아.
아.
아, 잘못 썼다.
아.
한 명 제압.
아이고. 아, 뭐 저 위에 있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모든 미사일 발사.
탈출!
응?
와.
표적 위치 확인 중.
어, 얘들아, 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고해, 고해? I have ulti. 궁 좀 쓰고 싶다, 좀.
모든 미사일 발사. 드론 배치 중. 드론이 파괴됐다.
조심해!
이걸로 끝이다.
어이! 나 열받았거든!
봐봐, 그럼.
재장전 중.
이거지.
나 잡았어.
움직이자!
Low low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폭발물 전개.
I think one heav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.
Heaven, 어, dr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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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op.
간다! 아군이 한 명
Low, low, low.
Low low low
남았습니다.
필.
low 1 HP 1 HP.
진짜 필.
간다!
오이!
<laughs> 이게 죽네.
하나씩 잡으면서
야, 태호 근데 좋다.
테오 원툴 팀인데요, 지금?
<laughs> 12.
A가 맞다.
그냥 A를 잘해야 돼.
테오피?
모든 미사일 발사. 드론 배치 중.
잠깐만.
하나 제압했다.
A의 적 발견. 탈출!
수류탄 발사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elbow elbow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좀 천천히 해볼까? 너무 이게 너무 러쉬만 가나?
초 남았습니다.
그냥 이거 파이프 밀어내는 것보다 여기서 포탑 깨는 게 훨씬 더 의미 있겠는걸?
모든 미사일 발사. 목표 위치 확인 중.
지랄 지랄. 오, 야, 꼈어. 아.
A 가자. 나간다.
아, 이거 에바다.
재장전 중.
오이.
A의 적 발견.
만약 under 지워드림.
간다.
모든 미사일 발사.
백사 있는 것 같아.
있어 있어.
나쁘지 않군. 궁극기가 준비됐다.
나 궁 부술 수 있긴 함.
스파이크 설치. 수류탄 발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랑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이걸로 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diós.
나이스.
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을.
와, 캐리력 미쳤는데요, 이번 판?
오우, 진짜 그냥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뭐야? 와, 아니 행돌이 그냥 멱살 잡는데? 아니 또라. 아니 무빙이 씨.
Come on. 야야, my dear.
<laughs>
가자 가자.
표적 위치 확인 중.
재장전 중.
못 넘어가나? 어, 잠깐만. What? <laughs> 진짜 이게 안 넘어.
재장전 중.
모든 미사일 발사.
가야겠다.
폭발물 전개.
간다. 지름길이다. 탈출.
One mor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Screen one.
오!
쟤가 걔 아니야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도 조금 한 번씩 봐주지. 아.
Okay. Careful, Kurama.
찍자.
응, 오케이.
돈이 필요해.
아, 오케이. Thank you. <laughs> 얼마나 믿음직스러우면 던지고 이걸 줘?
모든 미사일 발사.
이게 내 세상이야.
Nice.
시작이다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하나 더 있나 보다.
<laughs> 이게 뭐하는 짓이야, 제우스님. <laughs>
아니, 147이요. 와.
와, 기만하는 거 레전드네 그냥.
아니, 저.
간다.
모든 미사일 발사.
재장전 중. 재장전 가자. 재장전 중.
드론 배치 중.
간다.
대응?
A의 적 발견.
한 명 제압.
바이바이.
탈출.
오, 컴백을
간다.
야, 맞아 이거? 오케이, coming. Can you come along? Can you along?
모든 미사일 발사.
응?
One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승으로 보내지. 궁극기가 준비됐다.
30초 남았습니다.
이걸로 끝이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너무 큰 그림 그리나?
예상은 할 듯.
모든 미사일 발사.
까비.
아, 이게 왜 이렇게 되냐?
무결점 플레이. A 지점 적 발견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
모든 미사일 발사.
어.
이건 이겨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찌릿할 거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너무 느려.
맞아. 산 넘어 산이다. 화이팅! 이겨보죠.
모든 미사일 발사.
재장전 중.
드론 해드림 저는.
드론 배치 중.
간다.
화이팅? 이렇게 take.
아, 트마가
잡아야 되는데? I can delay.
A 가겠.
A야? 이게 또 A라고?
조이가 소리 들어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표적 처치.
스파이크 설치.
한심하구만.
소바 레이나 로우.
어,
아, 진짜 아깝네.
공격팀 승리.
너무 너무 절망적인 게임이었다.
진짜 원풀.
구독!
구독,
구독!
구독,
구독!
구독.